리듬짝 뽕짝 짜짜라 짠짜 그것이 인생이더라. 막걸리 한잔할 친구도 있다. 리듬짝 뽕짝 사는 게 정답이더라. 나의 인생 나의 노래. 인생이 모작 열심히 사는 분이 계신데 이분은 직업이 많아요. 첫 번째, 이천 도자기 명장입니다. 대통령상도 받고 국무총리상도 받고. 두 번째, 가수예요. 다니면서 남는 시간에 노래봉사 많이 하고 다니세요. 그리고 세 번째, 타워 크레인 기사입니다. 한 백 미터 막 이런 높이에서 올라가셔갖고 타워 크레인 일도 하시고, 그러니까 정말 하루 스물네 시간이 부족할 정도로 자신을 위해서 엄격하게 관리하시는 분인데, 이분이 노래를 또 준비를 했는데 또 파트너랑 아주 좋은 춤까지 만들어 가지고 오셨다고 합니다. 유영채님을 소개하겠습니다. 박수로 맞아주세요. 어, 좋아. 아야. 아하. 못하는 게 없어, 못하는 게.
한 사람이 두 여인을 사랑해도 되는 건가요?
안 되지, 안 돼.
어쩌면 좋아, 어쩌면 좋아, 안 되는 줄 알면서도 어차피 인생은 속는 거라고 그 누가 말을 했던가. 그냥 갈래요, 그냥 갈래요. 어차피 정든 두 여인. 이 세상에 내가 내가 다시 태어나면 한 사람만 사랑할래요.
아, 잘한다. 오호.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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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로우 킥. 바로 그거야, 그거야. 사분의 사 박자, 육 박자로 돌려주세요.
한 사람이 두 여인을 사랑해도 되는 건가요?
안 되지.
어쩌면 좋아, 어쩌면 좋아, 안 되는 줄 알면서도 어차피 인생은 연극이라고 그 누가 말을 했던가. 그냥 갈래요, 그냥 갈래요. 어차피 정든 두 여인. 이 세상에 내가 내가 다시 태어나면 한 사람만 사랑할래요. 그냥 갈래요, 그냥 갈래요. 어차피 정든 두 여인. 이 세상에 내가 내가 다시 태어나면 한 사람만 사랑할래요.
야!
안녕하세요. 도자기 명장가수 유영채입니다. 저는 도자기를 사십 년 하면서 이렇게 뭐 도자기를 한 길로 이렇게 걸어왔습니다. 에, 도자기도 힘들지만은 노래도 힘든 줄 알고 있습니다. 어, 요즘은 앞뒤 안 가리고 열심히 에, 노래 봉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 가수 유영채를 사랑해 주시고 늘 기억해 주십시오. 여러분 사랑합니다.
아, 사랑합니다. 와, 뒤에 저 도자기가 엄청 많아요.
예.
몇 점이나 돼요? 지금 보유하고 계신 도자기가?
어, 아직 세어보지는 않았는데 한 오백여 점.
오백여 점.
예.
야, 본인이 만든 도자기 오백여 점.
예, 예, 그렇습니다.
창고가 커야 되겠어요.
아, <laughs> 지금도 계속 작업하고 있고요.
와, 오, 그래요?
예, 예, 예.
혹시 오백여 점이면은 그게 팔면은 돈으로 따지면 얼마나 돼? 이야,
글쎄요, 아직 그거는 계산을 안 해봤으니까.
아파트 배채 나올 수도 있겠네요.
<laughs> 모르겠습니다.
그렇죠? 어, 야, 오백여 점이면 뭐 나 하나 줄 생각은 없나?
아, <laughs>
<laughs> 농담이고. 아, 저, 전설 씨도 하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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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저, 전설 씨도 하나 저기 하고, 우리 저 한정희 씨도 하나 좀 선물해드리고. 아, 그 도자기를 사십 년을 했는데,
예. 어, 어렸을 때부터 제가 했습니다.
어, 어렸을 때 스승님은 누구세요?
예. 어, 이천에 그, 어, 이름 돼도 되나요?
아, 그럼요, 그럼요.
예, 유광열 씨라고, 예, 그분 밑에서, 예, 열심히 했습니다.
네. 어, 그렇군요. 네. 저도 이천, 여주 이천 세계 도자기 엑스포 홍보대사인 거 알고 계세요?
예, 들었습니다.
아, 예. 네네.
이천에서요. 예.
예, 홍보대사인데, 에, 아무튼 홍보대사입니다. 그래서 이제 도자기를 이제 제가 이제 그 이천시에서 이제 도자기를 주셨는데, 아, 그 도자기를 아직도 아주 소중히 가지고 있습니다.
네. <laughs> 예.
참, 이, 그 제자는 안 받으세요?
네. 아, 요즘은 배우려고 하는 사람이 없어가지고요.
제자 양성은 안 하십니까? 없어요.
예, 일단 저희 딸하고 이렇게 같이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어. 네. 아, 따님도 이제 도자기를 하시는구나.
예, 예, 예.
어, 근데 도자기를 하려면 요새는 그래도 기계가 좀 좋아지고 그래갖고 뭐 반죽기도 있고 막 이렇잖아요.
네. 그렇죠. 예, 예, 예.
굽는 가마도 있고 그런데 옛날에는 다 수공이잖아요. 전부 다 손발로 다 하는 거기 때문에.
그렇죠. 예. 제가 처음에 할 때 한 삼 년 정도는 어, 흙만 이렇게, 예, 만졌습니다.
네. 흙만 이렇게 반죽하는 거.
예, 반죽하는 것만 이렇게 배웠습니다.
아. 아니, 근데 어떻게 도자기 하실 생각은 어떻게 하셨어요?
우연치 않게 어, 이천에 어, 계시는 분이 사실은 서울에 처음에 올라와서 식당에서 일했습니다.
어. 아, 그랬어요.
식당에서 일했는데 그 지인이 어, 저를 유심히 보고 이렇게 혹시 도자기 해볼, 해볼 생각 없느냐, 예, 해서 이제, 어, 그때 당시
어. 아. 그, 그 식당 주인 지인이 도자기 하셨나요?
아니요, 그 손님이 손님으로 오셨었는데 식사하러 오셔가지고, 예, 그래서 도자기,
그런 것도 없었는데, 손님이. 아, 그분이 아주 그냥 선견지명이 있으신 분이네. 딱 보더니 그냥 도자기 하실 생각 없냐고 그럴 정도로.
아, <laughs> 예, 사실은 저희 어머니 아버님도 도자기에 대해서 전혀 모르는 분이었거든요.
아, 그러셨군요.
그래서
근데 이렇게 도자기를 해서 대통령상도 받으셨고, 저쪽에 이제 상이 있는데 대통령상도 받으셨고, 그다음에 국무총리상도 받으셨고, 어, 외길 인생으로 쭉 가다가 그래도 도자기로 성공을 하셔서, 그 유영채 선생님은 호가 어떻게 되세요?
네, 예, 예, 예. 그 다음에 장관상도 받고요. 예, 예. 어, 저희 영광입니다.
영광.
예, 호가. 예.
고향은 어디시고?
고향이 영광입니다.
고향이 영광이다.
<laughs> 예.
아, 그러셨군요.
어느 분이 어, 영광이 괜찮다고 어, 영광으로 이렇게 지어주셨습니다.
음. 아, 그러셨군요. 지금 저 두 점을 샘플로 갖고 오셨는데, 어, 아, 샘플이 아니라 두 점을 가지고 오셨는데 소개 좀 해주시죠.
예. 어, 예. 저쪽 어, 우측에 있는 도자기, 큰 도자기 항아리는요, 달 항아리입니다.
네.
저게.
아, 달 항아리.
예, 당아리, 달 항아리는 어, 밑에 거 따로 위에 거 따로 이렇게 만들어서 예, 부, 예, 붙여가지고 이쪽 이제 좌측에 있는 거는 한 번에 이렇게 이제 올려서 이렇게 하지만은, 예, 그래서 달 항아리가 예, 만들기도 힘들고, 예.
네. 두 개를 붙이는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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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에 하고. 아, 다른 달 항아리는 이렇게 동글동글동글 하던데 그거는 달 항아리가 붙여서 만드는 건 아닌 건가 봐요.
그렇죠. 예, 예.
어, 근데 원래 달 항아리는 저렇게 가운데가 볼록하게 붙여서 만드는 게 달 항아리다.
예. 달 항아리는 원래 붙여서. 예. 그렇죠. 예.
이유가 있습니까?
어, 그 달 항아리는, 어, 이제 일반 도자기하고 틀리듯이 이렇게, 이렇게 따로따로 이렇게 만들어서, 어, 붙이는 기법이 있어요.
음, 아, 기법이.
예, 그래서 이제 달 항아리는, 예, 따로 이렇게 붙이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직업이 많으신데 이제 첫 번째가 이제 가수 노래는 받고, 그다음에 항아리 만드는 거 봐, 아, 저 항아리가 아니라 도자기, 도자기 만드는 거 받고, 어, 죄송합니다.
네. 예. 예, 예. <laughs> 예.
작품을 항아리라 그래가지고, 예.
아유, 아유, 괜찮습니다.
제가 이렇게 무식해요.
<laughs>
네, 받고. 그다음에 세 번째 직업이 타워 크레인 기사라고 하셨죠?
예. 예. 예, 지금도 하고 있고요.
어,
어, 지금도 한, 어, 한 백 미터 이렇게, 예, 예, 예.
그래요? 준비된 영상 한번 볼까요? 어떤 건지.
<laughs> 예.
네. 어, 타워 크레인, 예.
예.
사진하고, 어, 영상.
그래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와, 이거 저 높은 데 올라가서 일하시고 계시고 하시네요.
예. 예.
자, 이제 앞으로의 이제 꿈이 있다면 저 파트너분하고 이제 춤추는 그 케미도 참 좋으신데, 파트너분 저기 마이크 한번 잡아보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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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크.
예, 예, 예.
<laughs>
본인 소개 한번 해주세요.
아, 저는 어, 도자기 명장인 유영채 가수님 동료입니다.
예. 아, 동료시고. 어.
네네.
예.
두 분이 춤 맞춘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좀 오래됐습니다.
오, 어, 오래, 오래 되셨구나.
<laughs> 네.
아. 그냥 뭐 오래 되셨으니까 눈빛만 봐도 그냥 축착 하면 왼쪽으로 돌아라.
그렇죠. 예, 예, 예.
우회전, 좌회전, 유턴이 막 저절로 나오겠어요.
예.
네.
예. 저도 이, 이 저 사교 춤을 조금 배우다 말았는데, 아, 이게 정말 건강에 좋겠더라고요.
예.
예.
맞아요. 예.
예, 좋습니다.
예.
제가 어, 한 십 년 전에 몸이 안 좋았어요.
음. 어, 그랬군요. 아.
근데 이유 없이 몸이 이렇게 아프더라고요.
어,
근데 이제 제가 산책도 많이 하고 운동을 많이 하는데도 몸이 병원에 가면은 아무 별명도 없는데 제 자신이 몸이 아픈 거예요.
어.
가지고 춤을 추게 했더니까 모든 병이 다 사라진 거예요. 가지고 건강이 다시 찾아왔더라고요.
아, 그렇군요.
그래서 아, 춤이 참 좋구나.
아이고, 어, 네. 아, 춤이 잘 좋습니다.
예, 예.
그 영화 셀류 댄스에서도 나오지 않습니까? 춤이 참 좋은 거. 한정희 씨, 그 한정희 님도 저 댄스 하지 않아요? 실버 댄스?
네, 해요.
어, 실버 댄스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
저는요, 실버 댄스를 하는 지 한 육 년 됐는데요.
십육 년.
네. 근데 이제 어르신들이 하는 거라 그렇게 강렬하게 안 하고 하는데 좋아요.
어, 어. 아, 그렇군요.
밥맛 좋고 즐겁고 짜증이 다 사라져.
어, 어, 어. 어르신들이 하는 거라 뭐 이렇게 동작은 크지 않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어, 다음에 한번 그 보여주세요.
그래서 네.
어떤 건지.
<laughs>
<laughs> 전설 씨.
예.
전설 씨가 이 저 사교 댄스 하면 잘할 것 같아.
예.
어. <laughs> 아, 아, 잘할 것 같아.
저는 아직 실버 아니에요.
어, 어?
아, 총각 저 영이에요. Very very young. 아,
아니, 실버가 아니라 실버 댄스를, 사교 댄스가 실버 댄스는 아니잖아요.
아 그거 사교 댄스는 제가 좀 합니다.
어.
락앤차차차부터.
<laughs> 그렇습니다. 자, 누구나 다 본인의 인생은 한 번밖에 없죠. 한 번, 딱 한 번뿐인 인생을 얼마나, 어떤 사람은 인생을 스물네 시간으로 쓰고 어떤 사람은 네 시간 정도로밖에 안 쓰는 그런 사람들도 있죠. 인생은 자기가 백 년을 살더라도 삼백 년, 사백 년을 사느냐, 혹은 백 년을 살더라도 십 년밖에 계획을 안 하고 사느냐, 활용을 안 하고 사느냐, 그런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멋진 인생을 살고 계시는 우리 유영채님의 앵콜 노래 준비했는데 두 분의 재미난 케미 함께 보겠습니다. 김연자의 노래 준비했다고 합니다. 박수 보내주세요.
이제 와서 어쩌라고, 이제 와서 어쩌라고 나를 두고 떠나시나요? 다시 한번 생각해봐요. 그날 밤은 잊을 수 없어. 사랑한다 사랑한다고 그 말은 왜 했나요? 떠난다면 떠나신다면 내 가슴은 내 가슴은 멍든 채로 살아갈 겁니다.
아, 좋다. 이래 가서 멍들고 있어. 아, 좋아.
그렇게도 믿었는데 그렇게도 믿었는데 정을 두고 떠나시나요? 다시 한번 생각해봐요. 그 말만은 진실이라고. 사랑한단 사랑한다고 그 말을 왜 했나요? 가신다면 가시겠다면 내 마음을 내 마음을 멍든 채로 살아갈 겁니다.
아, 멋있다. 오야. <laughs> 자, 재밌게 웃고 울고 떠들다 보니까 벌써 어, 다음 주를 또 기대해야 될, 어, 약속해야 될 시간이 됐습니다. 어, 아름다운 인생을 살아가신, 그리고 또 살아가실 인생 이모작의 시대에 오늘 출연해주신 여러분에게 감사의 보답으로 멋진 인생 사셨습니다라는 어, 감사의 마음으로 저희가 어, 아름다운 인생상을 아이넷티비 대표이사 이름으로 어, 준비를 했습니다. 멋지게 걸어 놓으시고요. 어, 소중한 추억 기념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저희 아이넷티비에서 나 인생 나의 노래 멋진 인생 가수상이 되셨음을 어, 축하드리면서 인생 가수상을 딱 우리 저분에게 딱 선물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멋진 인생 같이 하시죠. 인생은 빈손으로 왔다 빈손으로 가지만 그 가운데 살아가는 과정이 너무도 알차고 소중한 겁니다. 그리고 천국 가는 것, 죽음으로 가는 것은 끝나는 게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새로운 시작을 하는 그날까지 우리 또 멋지게 매일매일 하루하루 도전하면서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서인석이었습니다. 자, 여러분 다음 주에 또 다시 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그 신청하는 방법을 문의하시는데요. 신청하는 방법은 이렇게 자막에 나가죠. 어, 이렇게 전화번호, 요 전화번호로 문자나 카톡으로 문자를 주세요. 이름, 나이, 아, 아, 직업, 그리고 뭐 본인의 인생 이야기, 아, 그리고 어, 그 본인의 이제 노래를 일절만 노래방 가서 부르셔가지고 보내주시면 저희가 심사를 해서 저보다 노래를 잘하시면은 출연을 <laughs> 하실 수 있습니다. 아, 대한민국 국민 중에서 저보다 노래를 못하는 분이 거의 없기 때문에 아마 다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어, 여기 계신 분들 어, 노래 매일매일 연습하고 노래 좋아하시는 분들이죠. 노래 좋아하시는 분들 언제든지 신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저희들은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 서인석이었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가도 아주 가지는 않노라심은 굳이 나를 잊지 말라는 그런. 가도 아주 가지는 않노라심은.
사십 대가 그냥 지난 것 같아요.
어이구야.
그때 당시 스물아홉 살 때 제가 한 일억 한 삼, 사천 정도를 제가 이렇게 안고 올라요.
사랑이 비를 맞아요.
아, 멋있어, 멋있어.
제 목소리 때문에 너무 저기에서 극단적인 선택도 했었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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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왜 목소리가.
더 이상은 갈 수 없는
회룡포. 어, 강민주님의 노래를 한번 들어보고 싶습니다라고 사연 주셨습니다.
회룡포로 돌아가련다.
딴딴딴딴 노래를 못하면 장가를 못 가요.
하면 장가를 못 가요. 아, 사랑.
아, 미운 사람 짠짠.
바람마저 길을 잃으면. 엄마 아빠 <laughs> 어려서 항상 가수가 된다고 얘기를 했는데요.
노래 잘 들었어요?
이제사 좀 무대 한번 서봤습니다. 아, 눈물 나. 하늘고개 곰배령아.
오, 잘한다. 야.